안녕하십니까, 청주제이킥짐 이상훈 관장입니다. 체육관에서 핸드랩 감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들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데 한번 배워가지고는 사실 좀 어렵죠. 그래서 오늘은 핸드랩 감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핸드랩은요, 노바 복싱의 핸드랩을 사용을 하고요. 보시면은 이 찍찍이가 뒤에 있습니다. 이 찍찍이를 쭉 풀어서 펼치게 되면은 길이가 쭉 늘어나게 되는데요. 맨 끝부분까지 다 펴지게 되면은 손에 감는 고리가 나옵니다. 이 고리를 보시게 되면은 뒤쪽은 이제 봉제가 돼 있는 이제 뒷부분이고요. 이 부분이 앞부분인데 앞뒤를 잘 구분해서 하시는 게 나중에 뒤집어지지 않는, 뒤집어지지 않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엄지손가락에다가 걸어줍니다. 네, 이 안쪽으로 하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이제 바깥쪽으로 하는 방법으로 해볼게요. 자, 손목에 하나, 둘, 셋. 저는 세 번 정도만 감습니다. 요 감으실 때는 너무 꽉 하시게 되면 나중에 굉장히 손이 아파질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이 주름만 펴질 정도로 가볍게 톡톡 쳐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손바닥에 하나, 둘, 세 번 감습니다. 이 줄이 꼬일 때마다 그때그때 좀 잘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손등으로 이쪽에 세 바퀴, 이쪽에 세 바퀴, 이제 세 바퀴, 세 바퀴 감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엄지손가락을 감는데 엄지손가락이 마찬가지로 엄지 뿌리 아래에서부터 여기서도 살짝 톡 당겨주시고 바깥쪽으로 해서 뒤쪽으로 넘겨주세요. 네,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모양이 만들어졌고요. 엄지까지 감았고요. 순서상 여기를 1번, 2번, 3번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는 0번이고요. 뒤쪽을 감아서 1번으로 들어갑니다. 1번으로 들어가서 손을 펴준 상태에서 0번으로 들어가고 여기서 잡아줄 거예요. 왜 잡아주냐면 여기서 다 감아가지고 2번, 3번까지 다 묶게 되면은 나중에 주먹을 쥐었을 때 손이 압박이 너무 커가지고 오히려 손을 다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꼭 반드시 이 부분에서는 손을 잡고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뒤로 넘기고요. 다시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잡아주시고 넘겨주시고, 네, 그리고 여기도 잡아주시고 넘겨주시고 주먹 잡아주시고. 자, 요렇게 했을 때 저는 이제 1번, 2번, 3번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묶었는데요. 2번, 1번, 3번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요거는 체육관마다 스타일이 다르고요. 그리고 손을 어떻게 보호하느냐, 그리고 어떤 방식의 이 감는 방법이 편하냐에 따라 좀 달라지니까 그거는 개인의 어떤 편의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 되면은 주먹을 쥔 상태에서 나머지는 손목에 감아줍니다. 그래서 상표가 위로 올라오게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시면 되겠어요. 아주 이 기초적인
핸드랩 감기 방법입니다. 자, 하시다가 보면은 간혹 가다가 이게 지금 그러신 분들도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뒤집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감다가 보면은 이거 어떻게 감아야 되지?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네, 다 풀리지 마시고 얘를 한번 뒤집어 가지고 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예쁘게 잘 감기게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주먹 쥐어주시게 되겠습니다. 네, 한번 잘 따라해 보시고요. 천천히 한번 돌려보시고 나서 네, 한번 연습해 보세요. 화이팅!